안녕하세요. 오픽 AL 과정의 헤일리입니다. 우리 1강 오리엔테이션 다들 잘 들으셨어요? 오리엔테이션에서는 오픽이라는 시험의 특징, 그리고 우리 강의, 우리 초고급 AL 목표 강의의 특징을 봤다면요. 이번 2강에서는 오픽 시험에서 나오는 문제의 유형, 그리고 콤보라는 거 잠깐 얘기 드렸었잖아요. 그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집중적으로 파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일단은 오픽의 문제의 유형을 조금 집중적으로 먼저 한번 볼게요. 그 유형에는 유형뿐만이 아니고 난이도라는 것도 숨어 있어요. 자, 먼저 가장 난이도가 낮은 난이도 하를 먼저 볼까요? 사람, 장소 또는 사물을 그냥 단순하게 묘사를 해달라라고 문제가 나온다면 난이도는 사실 굉장히 낮습니다. 먼저 첫 번째 question 볼게요. Tell me about your neighbor. 여러분의 이웃 또는 friend 또는